안녕하세요. 화이인 투어입니다. 4대 강 사업에서 최초로 생태공원으로 조성되어 사계절 내내 낙동강변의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걷기 좋고 자전거 타기 좋으며 다양한 생태 체험과 체육시설, 수상 레포츠를 즐길 수 있는 국내 최고의 명품 생태공원이 탄생한 부산시 북구 화명 생태공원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랜선 여행으로 함께 힐링해 보세요. 담양에서 유명한 메타세콰이어 길이 전혀 부럽지 않은 아름다운 메타세콰이아 길입니다. 여름에는 7월에서 8월에 만개하는 하얀 유럽 수국꽃이 함께하여 더욱 힐링이 됩니다. 화명 생태공원은 규모가 대단하여. 한 번에 여러 산책길을 다 돌아보기는 힘들어서 3회에 걸쳐 산책한 코스를 구분하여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걷고 있는 길은 안내도에 표시된 첫 번째 코스입니다. 끝을 알수 없을 정도의 긴 메타세콰이어 길을 낙동강변을 따라 걷거나 자전거로 드라이브하기 좋습니다. 납동강 뷰와 석양이, 아름다운, 전망데크로이동합니다 시원한 강바람을 맞으며 태지는 자연경관을 감상하며 편안한 휴식을 취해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오늘도 색다른 아름다운 석양을 보게 되네요. 밤에도 산책할 수 있습니다. 야간 조명 아래에서 만나는. 수돗꽃이 새로운 가뭄을 줍니다. 다음은 수상 레포츠타운과 유트 계류장이 있어 다양한 수상 레저를 즐길 수 있는 곳으로 낙동강 생태탐방을 할수 있는 화명 선착장과 연꽃 숲지가 있는 두 번째 코스를 산책하며 연꽃 습지 단지로 이동합니다. 화명 선착장에서 갈대 숲길을 걸으며 연꽃 습지로 이동할 수 있고, 화명 우토 캠핑장 주변에서 연꽃 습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화명 오토 캠핑장, 연꽃습지, 갈대수 화명선착장으로 돌아나오는 호스로 산책합니다. 연꽃단지 전망대입니다. 연못과 둘레길 전체에는 코스모스가 초록빛으로 자라고 있습니다. 데크길이 연못 중앙을 가로질러 건너편으로 넘어갈 수 있게 설치되어 있어 가까이서 연못을 구경하며 다음 산책길로 이동합니다. 북포시장 앞에서부터 화명생태공원과 북포역을 연결하는 부산 최장의 보행교가 조성되고 있는 중입니다. 금빛 노을 브릿지와 감동나루길 리버파크가 완공되어 접근성이 좋아지면 더 많은 시민과 여행객이 찾게 되는 아주 멋진 관광지가 될것 같습니다. 8월 말에 연못가에 피어있는 코스모스입니다. 코로나19로 관리가 잘 안되어서 그런지 자연 그대로의 생태로 두어서 그런지 갈대가 많이 함께 자라고 있네요. 9월에서 10월 코스모스가 활짝 피면 푸르른 가을 하늘과 연못과 코스모스가 어우러져 멋진 풍경을 볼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연못가를 한 바퀴 돌아보고 연못 전망대로 되돌아옵니다. 갈대숲을 지나 화명 선착장으로 이동합니다. 낙동강 생태 탐방선은 11월에서 3월까지는 화명 선착장에서 출발하고 4월에서 10월에는 을숙도 선착장에서 첫 출발을 한다고 합니다. 사전 예약이 필수라고 하네요. 이곳에서 매년 5월 중에 천년백길의 역사를 기억하며 낙동강 구포나루 축제가 개최되고 있습니다. 나무와 돌로 만든 새를 장대와 돌기둥이에 설치하여 마을의 안녕과 풍요를 기원하기 위하여 솟대를 세웠다고 합니다. 다음은 금정산에서 발원하여 도심을 가로지르는 대천청과 낙동강물이 만나는 지점에서부터 출발해 보는 세 번째 코스입니다. 자전거 도로와 보행자 도로가 구분되어 있습니다. 화명운동장을 지납니다. 화명운동장에서 유료로 자전거 대여 가능합니다. 신분증 꼭 지참하셔야 합니다. 운동장 입구 쪽에서는 사계절 꽃단지를 조성하여 계절마다 달리피는 꽃 감상을 할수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을 클릭하시면 봄에 핀튜우리 꽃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코스에는 화면 운동장, 야구장, 축구장, 테니스장, 농구장, 족구장, 게이트볼장, 인라인 스케이트장, 야외 수영장, 눈썰매장, 풋살 경기장, MTB 체험장 등 체육 시설을 고루 갖추고 있습니다. 수생 식물원에서 산책로와 데크길을 따라 걸으며 휴식과 자연 생태 체험을 할수 있습니다. 화명생태공원을 가로지르는 자전거 길은 사대강 국토종주 낙동강 자전거 길이라고 합니다. 2006년 사대강살리기 사업으로 처음 선정되고 공사가 시작되어 2011년 개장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비닐하우스 농사로 뒤덮였던 낙동강 화명동 둔치를 다양한 산책로와 생태학습장, 각종 체육시설을 설치하고, 녹지를 조성하여 많은 시민이 찾고 있는 지역명소가 되었습니다. 젊은이들이 함께하는 아시아 대표 문화 콘텐츠인 2019년 워나시아 페스티벌 대형 축제가 이곳 잔디밭과 화명 운동장에서 펼쳐졌습니다. 천연 잔디로 정규 규격의 축구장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화명동에는 경부선 철로변 수림대를 정비하여 걷고 싶은 산책로로 잘 조성되어 있는 기찻길 숲속 산책길도 있습니다. 성웅 강변 아파트에서부터 기차화면역 대천천을 넘어 금곡 하나로마트까지 3.35km로 이어져 편도 50분 정도 소요됩니다. 기회가 되시면 한번 걸어보세요. 후회되지 않을 좋은 산책길입니다. That song's for you When you feel down and bitter Shawty, I'll be there for you We'll be like Bonnie and cry. Help with everybody else You and me against the world, girl You'll be my B, I'll be your J, yeah We'll be so dangerous in love, girl Shawty, where you wanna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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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ondon, Paris, Tokyo, oh Shawty, we could go 고속도로 인터체인지와 국도, 기차역, 지하철역이 가까이 있어 대중교통이 편리하며 공원 내 주차장은 여러 곳에 넓게 설치되어 있고 무료로 이용 가능하며 화명 신도시와 인접하여 접근성이 좋습니다. 아직 화명 생태공원을 모르셔서 못다 보셨다면 한번 오셔서 걷고 달리며 힐링해 보세요. 랜선 여행으로 힐링 되셨기를 바라며 구독, 좋아요, 댓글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여행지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